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십일 세 현역 의사 김영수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구십일 세인데도 여전히 매일 아침 진료실 문을 열고 환자들을 만나고 있죠. 놀랍다고요? 여러분은 혹시 오늘 아침에도 관절이 아프셨나요? 아니면 침대에서 일어날 때마다 몸이 굳어 한참을 앉아 계시나요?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이십 년 전엔 걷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사실 저도 가끔 제 나이를 잊고 살 때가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어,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렀지 싶기도 하지만 몸은 아직 저를 따라와 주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그리고 오래오래 현역으로 살 수 있는 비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구십일 세라니 어떻게 아직도 병원에서 일할 수 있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건강의 비결을 묻습니다. 무슨 특별한 약을 먹나? 아니면 비싼 건강식품이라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런 거 안 먹습니다. 약도 딱히 챙겨 먹지 않고 비싼 보약 같은 건 평생 손도 안 댔어요. 그럼 대체 뭐냐고요? 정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제가 믿는 건 바로 우리 몸 안에 이미 있는 힘, 그리고 그 힘을 잘 끌어내는 방법이에요. 바로 그것이 건강한 삶의 핵심입니다. 육십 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또 제 자신을 실험 대상 삼아 살아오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의 비밀은 사실 거창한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아주 구체적인 부위들을 잘 챙기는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그 부위 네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네 곳만 잘 관리하면 여러분도 저처럼 구십이 넘어서도 씩씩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어쩌면 저보다 더 건강할지도 모르죠. 제가 처음 의사가 됐을 때만 해도 솔직히 이렇게 오래 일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삼십 대엔 밤새 환자 보고 오십 대엔 과로로 쓰러질 뻔한 적도 있고 칠십 대엔 이제 은퇴해야 하나 고민도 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아, 건강은 내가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거구나. 그때부터 제 몸에 이 네 가지 부위를 특별히 신경 쓰기 시작했는데 그 결과가 바로 지금 모습입니다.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질문이 떠오를 거예요. 그 네 곳이 대체 어딘데 뭔가 엄청 복잡한 관리법 아니야? 걱정 마세요. 제가 소개할 이 부위들은 여러분 몸에 이미 있는 곳들이고 관리법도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부위는 우리가 매일 생각하고 느끼는 그곳이에요. 두 번째는 쿵쾅쿵쾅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엔진 같은 곳이죠. 나머지 두 곳은 지금 다 말하면 재미없으니 영상에서 하나씩 풀어볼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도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구십일 세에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왜 못하겠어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일 년 후엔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구십일 세 현역 의사가 밝히는 건강 비밀 부위 네 곳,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그 중에서도 몇몇 부위는 마치 고속도로의 주요 교차로처럼 전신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오랜 경험 끝에 네 가지 핵심 부위를 발견했습니다. 그 부위는 바로 발, 허벅지 안쪽, 겨드랑이, 그리고 등과 두피입니다. 이 부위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곳은 단순한 위생 차원을 넘어 우리 몸의 주요 혈관, 림프절, 신경계가 집중된 곳입니다. 관리 상태가 전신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칠십 세 이후에도 활기차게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이곳 네 부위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피부, 주름, 백발, 관절통을 나이 들면 불가피한 증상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 대부분이 제대로 된 신체 관리만으로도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을수록 이 관리법의 효과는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곳을 제대로 관리하면 신체 기능이 원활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매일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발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수만 보를 걷게 해주는 이 소중한 신체 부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신가요? 발은 우리의 몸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으로 하루 종일 우리 몸을 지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발 건강을 소홀히 합니다. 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다른 모든 신체 부위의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발에는 무려 칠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이 분포되어 있으며 이는 내장 기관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이 차갑고 무겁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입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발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은 혈관 확장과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사십 도의 물에 삼십 분간 발을 담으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기에 소금을 한 줌 넣으면 근육 이완 효과가 증가하며 발의 붓기를 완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발바닥 마사지를 해보세요. 발바닥은 인체에 많은 경혈이 몰려있는 곳이라 마사지를 통해 신경을 자극하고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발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은 장기 기능을 활성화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발바닥을 마사지할 때 골프공 또는 테니스공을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공을 바닥에 놓고 발바닥으로 굴리며 문지르면 자극이 되어 발의 피로가 훨씬 더 빠르게 풀린다고 합니다. 발바닥에는 여러 반사구가 있으며 이 부분을 자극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발뒤꿈치와 발가락 사이에 발볼을 부드럽게 눌러주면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신체 전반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한 육십 대 여성은 발바닥 마사지를 꾸준히 실천한 결과 평소 다리의 무거운 느낌과 발목 부종이 개선되었고 걷는 데에도 더 이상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발가락 사이의 위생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기가 차기 쉬운 곳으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운 환경입니다. 따라서 샤워 후 부드러운 수건이나 면봉을 사용하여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고 완전히 건조해야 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작은 상처 하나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보습 크림을 발라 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면 발 건강을 더욱 지킬 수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쉽게 갈라지고 상처가 나기 쉬운데 적절한 보습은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실내에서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을 착용하면 무릎과 발목 관절의 부담을 줄이고 넘어지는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매일 아침과 저녁 발목을 돌려주거나 발가락을 스트레칭하는 간단한 동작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목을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십 번씩 돌려주거나 발가락을 하나씩 당겨주는 동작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을 때 발의 피로가 덜합니다. 두 번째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여러분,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보세요. 맥박이 느껴지나요? 허벅지 안쪽에는 우리 몸의 주요 혈관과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이 부위는 근육과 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으로 특히 혈액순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허벅지 안쪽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곳입니다. 온몸을 순환하는 피와 노폐물이 이곳을 거쳐가는데 이 통로가 막히면 다리가 무겁고 저리게 됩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허벅지 안쪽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수면의 질이 사십이 퍼센트 향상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고 이에 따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리의 피로감과 부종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의 건강 상태는 간 기능과 혈액순환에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위를 관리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간 기능이 강화됩니다. 하체 근육을 활성화하면 간 해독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렇다면 허벅지 안쪽 관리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허벅지 안쪽을 깨끗이 씻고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목욕할 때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씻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져 이 부위에 손이 잘 닿지 않기도 하죠. 따뜻한 물로 허벅지 안쪽을 충분히 적신 후 천연 성분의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강한 화학 성분의 바디워시는 피부를 상하게 할 수 있으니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활동이 불편해 손이 잘 닿지 않는 분들에게는 목욕용 스펀지나 부드러운 수건을 긴 막대에 감아 사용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몸을 많이 구부리지 않고도 허벅지 안쪽을 잘 씻을 수 있습니다. 목욕 후에는 통기성 좋은 면이나 마 소재의 속옷을 착용해 땀과 습기를 방지하세요. 허벅지 안쪽은 습하고 따뜻해서 피부 문제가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샤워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완전히 말리고 통풍이 잘 되는 속옷을 입으세요. 특히 나이가 들면 폴리에스터, 나일론 같은 인공 섬유의 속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꽉 끼는 속옷은 피가 잘 돌지 않게 하고 림프액도 잘 흐르지 않게 하므로 넉넉한 사이즈의 속옷을 입는 것을 권장합니다. 놀랍게도 꽉 끼는 옷만 바꿔도 혈액순환이 이십오 퍼센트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나비 자세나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세요. 허벅지 스트레칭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나비 자세 스트레칭을 삼 분만 해보세요. 바닥에 앉아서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한 다음 양손으로 발을 잡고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숙이고 무릎을 부드럽게 위아래로 움직이며 무릎을 양쪽으로 펴는 자세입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 매일 저녁 티비를 보면서 삼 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면 어떡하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옆으로 눕혀 허벅지 안쪽을 쭉 펴주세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이 스트레칭을 오 분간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피와 림프액이 잘 돌아 근육의 유연성이 높아지고 하루 종일 피로가 덜하고 다리가 가볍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벅지 안쪽에 피부가 서로 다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보습제와 파우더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보습제와 파우더를 사용하면 피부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는 허벅지 안쪽이 접혀서 습기가 차기 쉬운데요. 마찰이 많은 부위라서 잘 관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겨드랑이입니다. 여러분, 겨드랑이가 단순히 땀이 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겨드랑이는 땀샘 부위가 아니라 몸의 자연 해독센터이자 면역 체계의 핵심입니다. 겨드랑이에는 스무 개 이상의 림프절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의 중요한 핵심 부분으로 연구에 따르면 겨드랑이 림프절 자극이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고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를 생산하고 활동을 증가시켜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겨드랑이 관리를 단순히 냄새 제거로 생각합니다. 강한 향수라든가 데오드란트를 뿌리고 땀이 나지 않게 땀샘을 막는 데 집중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겨드랑이의 땀샘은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중요한 경로입니다. 이를 인공적으로 막으면 독소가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균이 번식하고 냄새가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겨드랑이 관리 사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겨드랑이는 땀과 세균이 쌓이기 쉬운 부위이기 때문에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한 비누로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세척하세요. 강한 화학 성분이 있는 바디워시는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천연 비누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세척하세요. 샤워 후 겨드랑이를 완전히 건조해야 합니다. 습기가 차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건조하세요. 헤어드라이어 찬바람을 사용하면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는 자연 유래 성분의 데오드란트를 사용하세요. 베이킹 소다와 코코넛 오일로 겨드랑이 냄새를 자연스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를 희석해 바르면 피에이치 균형을 맞추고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마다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하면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림프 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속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하루 이 분만 투자해도 신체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관리가 전신 건강을 유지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하루 오 분씩 실천하면 부담 없이 지속할 수 있습니다. 한 칠십 대 남성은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매일 해본 결과 자주 발생하던 겨드랑이 통증이 없어지고 면역력이 강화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감기나 알레르기 증상이 예전보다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면역력 강화와 독소 배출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등과 두피입니다. 여러분, 몸이 피곤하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원인은 딱딱하게 굳은 근육과 건조한 두피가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들어 손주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고 걱정하시던 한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할머니는 손주가 여러 명인데 이름을 자꾸 헷갈려서 서로 바꿔서 부르고 때로는 아예 기억이 나지 않을 때도 있다고 하셨어요. 할머니의 등과 두피를 살펴보니 예상했던 것처럼 등 근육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두피가 건조해 말라 있어서 피가 잘 안 돌고 현저하게 혈액순환이 감소되었습니다. 이곳은 단지 씻는 부위가 아닙니다. 두피와 등은 우리 몸의 중요한 길입니다. 중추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뇌로 가는 혈액 공급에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합니다.
두피가 딱딱해지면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고 등 근육이 뭉치면 목과 어깨를 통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감소하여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떨어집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목과 위쪽의 근육은 뇌로 가는 혈관과 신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피의 건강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두피에 피가 잘 돌지 않으면 뇌로 가는 영양 공급이 감소하고 이는 생각하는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소홀히 여기는 등과 두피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과 부드러운 브러쉬로 등을 씻어주세요. 목욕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을 제대로 씻지 못합니다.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목욕 브러쉬를 사용하여 등을 살살 문질러 주세요. 미지근한 물로 등을 적신 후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척추에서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듯 씻으세요. 이렇게 하면 오래된 각질도 없어지고 등에 피가 잘 돌고 뭉쳐있던 근육이 풀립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점은 뜨거운 물보다는 살짝 따뜻한 물로 씻는 것이 좋아요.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두피 마사지를 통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좋게 해주세요. 두피 마사지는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오 분간 마사지하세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두피에는 수많은 혈관이 있어 적절한 마사지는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좋게 합니다. 특히 앞머리부터 뒷머리까지 귀 주변도 잊지 마세요. 뒤통수와 관자놀이 부분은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는 곳이니 신경 써서 마사지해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좋습니다. 머리 전체를 마사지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방법입니다. 아침에 간단한 등 스트레칭으로 척추를 유연하게 유지하세요. 척추는 우리 신경계의 고속도로입니다. 척추의 유연성은 온몸의 신경 전달과 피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손을 높이 들고 양옆으로 몸을 구부리는 동작만 해도 등 근육이 이완됩니다. 오른쪽으로 십 초, 왼쪽으로 십 초만 해도 충분해요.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등받이 없는 의자에 앉아서 양팔을 위로 쭉 뻗었다가 천천히 옆으로 구부리는 동작을 해보세요. 미국의 한 연구에서 머리 피부 마사지를 꾸준히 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기억력 검사 점수가 이십삼 퍼센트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머리 피부로 가는 피가 좋아지면 뇌 기능도 좋아지기 때문이죠. 등과 두피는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뇌 건강과 신경계 기능에 중요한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모든 것을 하루 오 분씩 실천하면 기억력, 생각하는 능력, 활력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건강하고 오래 사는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평생 소홀히 여겼던 신체 부위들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뿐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작은 습관이 모여 평생의 건강을 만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씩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오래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부위를 관리하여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도 같이 공유해 주세요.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